아, 아, 아닙니다. 저, 저 살려주세요. 저 진짜 범인 아니에요.
제가 어떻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 계세요.
재판장님, 저놈이 범인이 확실합니다. 범죄자는 처벌해야죠. 그게 바로 국가가 할 일입니다.
국가요? 국가가 뭡니까?
변호사란 사람이 국가도 몰라?
압니다. 잘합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 이 항 대한민국 주권을 국민의 거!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내가 국민, 국민! 국민이라서 저런 버러지 같은 놈 처벌하라는 거야. 그래, 네가 국가를 산 게 뭐가 있어? 너보다 내가 애국자라고!
애국자란 사람이! 애국자란 사람이 저렇게 감금하고 폭행해도 됩니까? 지금이 어떤 시대인데 저렇게 폭행을 하십니까? 예? 지금이 어떤 시대인데! 지금은!
야, 소녀시대 하지 마라.
아, 큰일 났네. 야. 아, 그래. 지금은!
야인시대 하지 마.
잠깐만, 야, 애드립 생각 안 했는데. 아, 지금이 어떤 시대인 줄 아십니까?
어, 생각났어!
지금이 어떤 시대인 줄 아십니까? 그렇지! 지금은 석기시대! 아, 야, 이천십오 년에, 아, 아, 큰일 났네. 다 꼬였잖아. 그냥 라디오 시대 할걸. 야, 그냥 관둬야겠다. <laughs> 이게 뭐야? 아, 석기 시대.
어?
야.
이봐요, 변호인! 지금 신성한 법정에서 뭐 하는 겁니까?
어, 예.
예? 당신이 그래도 변호인이야? 지금이 어떤 시대인데 아직까지 이런 사람이 있는 거야?
오!
지금은!
저 이상준 지금은!
떡삼 시대! 와, 나 이거 독박 썼네. 아, 이거 내 코너도 아닌데 나와가지고 괜히 이거. 아니, 이거는 그냥 아무 신인 갖다 놔도 되는 거 아닌가? 아, 갑자기 서걸련 보고 싶네.